아, 말이 안 돼.
아, 이미 죽은 건가?
진짜 아니야. 아, 나 이거 잘했다니까 진짜로.
야, 내가 아니.
아, 이거 진짜 맞다니까. 이거 진짜로 근데.
잠깐만요. <laughs>
안녕하세요, 블럼 여러분, 천집자입니다. 이번 편은 두아온의 후반기에 접어들며 동시에 가장 많은 호평을 받은 8, 9, 10층을 보여드릴 차례입니다. 이중 8층과 9층은 레트님이 메인 파티로 진행하셨고 아쉽게도 햇나이는 순위권에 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것은 많은 길드의 심금을 울린 10층 보스. 오늘은 이 10층 보스를 진득하게 보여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그럼 모쪼록 맛있게 즐겨주세요.
저 줄 서 있어요.
오케이.
어디야?
빠르다.
정확히 위치.
950에 34, 마이너스 34.
아,
950에 34?
아, 30, 34에 950 맞아.
부터 마저 시켜.
안녕하세요.
아이.
아잉.
Hi.
아, 나 또
어디 어디 어디?
하위.
900대로 왔네.
마이너스 35에 950 맞아.
아, 예? 아, 다 계속 바뀌어. <laughs> 자꾸 말을 가야 되잖아. 나 정확히.
마이너스 35에 950. 여기 마을 있는데요? 마을 있는데 딱. 다들 들어갔다.
마을이야? 오늘 사람 많았어 아까 전에 줄?
한 3팀, 4팀 들어간 것 같은. 5팀 들어갔나? 좀 많아요. 응.
많이 들어갔네.
나 또 반대로 알려줬었어. 와, 다들 죽고 나왔어. 다시 들어간당.
<laughs> 아,
바로?
<laughs> 다 죽고 나와서 다시 들어간다.
그래?
<laughs>
빡센가 보다, 초반에.
계속 나와?
또 죽고 다시 나와서 다시 들어간다.
사람들 계속 나와? 14방 나와 14방.
<laughs> 네.
왔어? 뭐야? 토이의 지배자, 뭐 장난의 지배자 토이 magician.
패턴? 응.
뭐야,
여기.
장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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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판.
<clears throat> 1페이지다.
아, 이게 1페이지구나.
뭘까?
뭘,
진짜를 찾는 건가? 부서지나?
안 부서지는데?
바닥 패턴이 나오는데?
여기도 사각이 아니네? 그래, 장판은 이렇게 그냥 피하면 되는 거고.
장판은 딱 저렇게 네모나게 2개 나오고.
이거잖아. 이게 보니까 이 기둥에 답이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그거 필요한 거 아니야? 카드?
뭐야?
강화 안 했는데 제가 카드 들게요, 그러면. 카드.
그냥 기믹용 같이? 그리고 이거는 기믹 실패인 것 같아.
카드 들고.
이거 솔직히 살 수 있는 게 말이 안 된다.
응.
이 지금 여기서.
맞아, 맞아.
그 모자 하나가 달랐다는데요? 빨간 띠 말고 파란 띠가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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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응응.
이거 뭐야? 안에 생긴 거.
패턴?
패턴, 패턴, 패턴. 오케이.
이제 1페이지 곧 와요.
자, 여기서 잠깐만. 파란 띠 잘 봐봐. 머리.
파란 띠 잘 찾아볼게요.
머가리, 머가리. 어? 아, 없잖아.
없죠?
없는데?
뭐지?
없죠? 파란 띠 없어.
야, 그지 강태.
음.
<laughs> 없어. 근데 이거 제가 스킬도 써봤거든요?
<clears throat> 카드
어.
안 돼요. 스킬 써도.
안 써지던데 아무것도?
응.
정화를 한번 써볼까?
풀 돌면 갈게요.
정화.
정화? 저도 정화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두둥타. 오!
아야야야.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그냥 계속 해봐. 패턴 한번 봐볼게.
응? 그거 아까
띵띵띵띵.
아.
정말
이거 소리가. 야, 근데 이거 피하기 진짜 힘들다. 저거. 와, 범위가 말이 안 되는데. 저거 띵띵. 뭐지?
아, 지금 넣었으면 안 되는데. 오.
그거 패턴? 패턴?
반대로 가는 거 조심. 응. <clears throat>
아, 그래도 한 대 맞네.
일단 다 때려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띵.
이건 안 때려져.
이건 안 때려지고. 어, 잠깐만, 잠깐만. 얘가 좀 붉은색이다. 어?
아, 그래요?
얘 약간 좀 몸이 약간 적색 같은 걸로 돼 있었는데?
안, 응.
핑크색, 핑크색.
아, 그래요?
뭐 여기서 보면 얘만 색깔 다르잖아.
살짝 빨갛게.
어, 그치, 그치.
음.
맞네.
얘 색깔 다른데?
살짝 빨갛긴 하네.
한번 해보자. 저거 한번 봐보자.
아, 맞네.
저거 한번 봐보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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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아, 죽었다.
아,
응.
나도.
죽었어?
응.
응, 응.
내가 어제 딜 못 밀잖아.
근데 조금만 때리면은 그거예요.
아, 오케이.
이거 봐줘야겠다. 몇 기준에 어디 있는지.
나 12시 볼게.
내가 9시 쪽 볼게.
어, 저기 다 빨간색.
어, 좋아, 좋아.
나이스.
계속 있네, 이 새끼가.
어,
카드로 없애야 되나? <laughs> 아이씨.
이거 뭐지, 이게?
어떻게 부숴?
안 부서지는데?
정화 쓰는 건가? 맵에 하나밖에 없는 수준이었지, 쟤.
응, 하나밖에 없었어요.
네, 제 하나밖에 없어요. 9시에 아예 없었어.
카드 아니면 정화일 것 같은데.
가볼게요.
제가 카드 들어볼게요, 그러면.
내가 카드 들었어.
어.
아, 그래?
또 정화일 리가.
그거 패턴, 패턴, 패턴.
띵띵띵띵띵띵. 응.
아, 미안. 아, 진짜.
괜찮아요, 괜찮아.
천장이.
너가 카드로 부숴봐.
응.
저 구석에 있다. 응.
정화도 써봐, 정화.
여기 구석에 남네.
어, 빈 부서졌다.
아, 근데
아.
근데 이걸 어떻게 피해?
앉아? 앉는 건가?
나 점프해볼래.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응.
어, 안 쳤다.
얘들 안쪽으로 들어가 봐.
아야.
어, 안 되는데?
어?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박스까지 가야 되나?
안쪽에 빈 공간 있었어요?
아, 그냥 좀 흐려졌는데 솔직히 모르겠어. 가는 건지. 야, 너 방금 정화 썼어?
저는 정화도 쓰고, 근데 하민이가 카드로 때렸어요.
방금 전에 근데 너희는 빈 공간이 생겨서 피한 거 아니야?
근데 걔가 폭탄으로 바뀌던데?
아, 보스한테 폭탄을 던지는
어, 박스 쪽에 공간이.
폭탄이 보였다는데?
거라고?
박스 옆에?
아, 그 폭탄을 가운데 던지는 건가 보다.
아, 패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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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턴.
이거 패턴? 응.
아, 이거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예.
아, 이거 나 폭탄까지 던져보자.
음,
바닥에 그 일자로 카드 하나 지나가거든?
잠깐만.
음. 12시 쪽 찾았다.
여기에서 일단 한시 쪽, 한시 쪽.
짰어? 오케이, 오케이.
1시, 1시, 1시.
한시로 가는 중.
또 안 되네?
안 죽는데?
또 안 죽네. 뭐지?
정화인가? 내가 정화를 했는 건가?
정화가 맞나?
정화인 것 같아.
내가 아까 정화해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
정화하고 폭탄 떨어지면 그 폭탄 던져보자.
근데 이게 폭탄으로 변하는데 시간차 좀 있긴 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바로 들면 안 되고 일단 한 턴 피해야 될 듯?
들어갑니다. 저 3시에 있을게요.
나 12시.
안 보인다. 여기 가운데 이건가?
이게 중간에 있다, 중간에.
어. 했어.
그러네.
떨어지나?
아직?
됐다, 됐다. 폭탄 됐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응.
이거를.
던져봐봐요.
들고 들고 가서.
됐다.
오, 나이스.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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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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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지금 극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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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딜.
방금 전에 나는 색깔이 왜 안 달랐냐?
살짝 분홍색이에요. 진짜 살짝. 한 번 더? 한 번 더 한다.
다음.
응.
제발.
다른 거.
다른 거야.
다른 거다. 뭐야? 어? 하?
뭐야, 이거?
이거 클릭?
야!
아, 이거 맞춰서 쳐야 되나?
우리, 셋 다 하는 건가 본데. 어? 도. 이거 키부터를 모르겠어. 뭔 키를 눌러야 이게 되는 거야?
아, 우클릭, 우클릭, 우클릭이야.
우클릭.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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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이게 우클릭이네.
아쉬워, 뭐야.
와, 이거 씨발 소리를 다 알아. 야, 야, 좆됐다, 이거. 야, 이거 존나 어려워, 이거. 이게 무기가 3개가 들어가거든? 그 무기, 그 북소리를 다 알아야 되는 것 같아.
네.
지금, 그니까, 이거 개싸, 아니, 근데 그러면 이거 그거다.
와, 진짜 쿠크 같네.
저거 파괴되면은 끝날 것 같은데?
패턴, 패턴.
패턴, 패턴, 받아. 반대로 도는 거.
나이스.
가운데에서 확인하고.
가운데서 저 1시, 3시 쪽 볼게요.
12시.
안 보이는데.
여기 없어. 없는데? 뭐야, 어디야?
어디 있는 거야?
없는데? 얘 뭐 없지 않냐?
없는데?
아, 근데 이거 좀 색 좀, 아, 좀 화끈하게 좀 해줘라, 매번.
아, 얘?
왜 맨날 무슨 존나 희미하게 색깔만 다르게 해놓고.
이거 왼쪽에 간 사람들부터 한 명씩 우클릭 눌러봐요.
어. 내가 왼쪽이야. 아, 안 돼.
안 돼, 지금. 나 가운데다? 응.
응.
내가 제일 왼쪽이야.
그냥 같이 쳐야 되나 봐.
손 보고 치는 건가 봐. 어, 내가 이 소리야. 와, 이건 씨발, 와, 이걸 어떻게
아니면 박자 애초에 셋이 다 같이 동시에 쳐야 되는 걸 수도 있어.
응, 응. 몇 번 치는지 들어보자, 한번.
아.
응.
응. 다, 여, 일곱, 여덟. 7번? 예?
계속 치지 마.
<laughs> 아니, 씨발, 이거 뭐야.
그러니까 동시에 7번 치는 건가?
그런 것 같아. 이거 내 생각에 시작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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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그리고,
타이밍이 같아야 되는 것 같아.
어, 그것만 한번 맞춰서 해보자.
근데,
딱 몇 번 치는 것만 제대로 듣고, 이게 동시에 7번만 치게 만든 것 같아.
세 명이 다 치는 거 맞는 것 같아.
막, 동시에 따라라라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어, 그렇게 어렵게까지는 안 했을 듯.
북 치는 거.
제발.
아, 제발.
아, 눈 감아야 되나?
잘하고 싶다.
나 가운데 누구야?
저요.
아, 원희만 보고 따라해야겠다. 뭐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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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뭐지?
아. <laughs> 야, 내 시작 타이밍이 다 다르니까 존나 헷갈려,
왜 안 되는 거야?
어, 나 이번에
치다가.
하하고 바로 해야 돼.
잘했는데? 나 잘했는데, 이번에 7, 7은 잘했는데?
하하고 바로 해야 돼. 응, 응.
왜 안 쳐지지, 나는?
박치가 무서운 게 뭔지 알아?
<laughs>
모른다는 거야.
모른다는 거야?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난 우클릭을 눌렀는데 안 쳐진다니까.
<laughs> 박치대 고개를 못 듭니다. 어떡해! 나 가는 게 무서워.
도망가겠다.
어떡해! 오케이, 오케이.
한번 제발 할 수 있어?
가자, 가자. 자, 하, 땅, 땅.
단원.
잠깐만. 오케이. 제발, 제발, 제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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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뭐지?
<laughs> 누가 계속 들려.
뭐 안 쳐진.
아, 씨.
아, 이미 죽은 건가?
아, 말이 안 돼. 진짜 아니야. 아, 나 요번에 진짜 잘했어, 근데. 아, 나 이거 잘했다니까, 진짜로.
야, 내가, 아니, 제 화면에서.
일곱 번은 진짜 잘했어. 이거 왜 안 쳐지냐고.
<laughs> 아니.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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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뭐야?
아, 이거 진짜 맞다니까! 이거 진짜로, 근데.
잠깐만요. <laughs> 가자! 아야.
아, 계속 한 번 더 치고 지랄.
남자야!
오.
아, 죽어, 이 개새끼야! 죽어! 죽어! 죽어!
힐 한번 돌려야 된다.
가자, 가자. 바닥, 바닥.
뭐야, 내려가야 돼? 안 내려가죠?
한 번 더, 한 번 더 패턴.
이거 뭐지?
이거 인형인 것 같아, 이거는. 한 번.
아, 토끼, 토끼.
바로 앞에, 아, 그, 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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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시.
한 명이 쪽.
가는 중? 응. 됐다.
아, 이번에도 내가 던질게. 앞으로 나아가.
응. 춘향님?
사장님 앞에.
응.
아, 나 나올 것 같아, 뭐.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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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아, 제발.
오케이. 아까랑 똑같겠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응.
할 수 있어, 제발.
제발.
<laughs> 제발. 한 번만 깨게 해줘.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할 수 있어.
오케이.
집중.
오케이! 죽어!
나이스!
아! 아유, 찢어진 고무선! 아!
아, 미친.
아, 그래도 깼어, 그래도 깼어.
진짜.
와, 미친 거 아니야, 진짜로.
아!
아! 와! 단두대 올라간 것 같았어.
미쳤다, 미쳤다.
야, 그러니까 이거 한 명이 지랄하는 것까지는 커버 되네.
꿀탱탱이 세컨이네.
야, 한 명이 틀려도 괜찮다.
두 명만 잘하면
와.
응.
아. 야, 그래도 내가 존나 못한 것까지 아닌가 봐. 네 번까지 커버해준다 그랬거든?
아, 진짜 잘했어.
그래 내가 네 번은 안 넘었나 봐, 마지막까지. <laughs> 네 번까지는 안 넘었나 봐.
아니, 찬양이 가운데였어요?
어? 뭐라고?
찬양이 가운데였어요?
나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laughs> 형들이 가운데 왜 이렇게 틀리냐고.
닥쳐, 닥쳐. 응. 통과했으면 됐어. 응. 여러분들 절대 못 깨는 팀 있나요?
오른쪽 팔이 아파. 왼.
진짜 좀 힘들어 보이는 팀.
마다리로 돌아가자.
어.
보스 들어갈 준비. 단지 깼어?
궁금하다. 7, 1, 2, 4,
아,
<laughs> 야, 이거 클립 대박이다.
왜?
야, 이거 클립 대박이다.